지금 그 내란 특검 팀 이끌고 계신 특검, 조은석 특검 감사위원이실 때 이게 안 된다, 과정도 너무 이상하고 결과도 문제가 있다고 해서 이제 의결이 보류가 됐어요. 보류가 되는 과정이 이 회의록에 담겨 있습니다. 다른 감사위원도 21g을 누가 선정했냐 밝혀내야 된다고 합니다. 이남구 감사위원인데, 그런데 21g을 누가 선정했는지, 정말 21g이 그만한 적격성을 갖췄는지에 대한 것이 어디에도 안 나온다. 그런 것들이 조사가 안 됐다. 제가 제일 의문이 들었던 것은 21g이 어떻게 선정됐냐는 것이 국민들의 관심사였다. 지금도 어떻게 선정됐는지 관심사다. 그런데 당시 인수위 TF에서, 대통령직 인수위원회, 윤석열 정부 당시입니다. TF에서 그냥 21g으로 내려왔다 라는 게 끝.